자, 얘들아, 두 번째 영상 이어서 시작하도록 할게. 자, 이번에는 혼합계산 두 번째야. 앞에 거보다 조금 식이 더 길고 더 방대해졌어. 괄호의 종류가 벌써 소괄호나 소괄호뿐만 아니라 중괄호, 대괄호까지 나와서 식 자체가 이렇게 길어져 버리는 요런 문제가 나올 거야. 아이들이 굉장히 싫어하는 <laughs> 그런 문제 중에 하나야. 봐봐. 식이 이렇게 길다고 문제 읽다가 정신줄 놓지 말라 그랬지. 자, 평정심을 되찾고 우리가 이 험난한 문제 속에서 무얼 제일 먼저 해야 될지 떠올려 보자. 우리가 제일 먼저 할 건 거듭제곱 먼저 정리하라고 그랬지. 그러면 봐봐. 이 다음 줄 쓸 때는 손 안 댄 애들은 그대로 써주는 거야, 얘들아. 중괄호 쓰고 얘 계산했어. 괄호 묶여서 괄호 밖에 제곱이 있으니까 이 부호까지 두 번 곱하라는 얘기야. 그래서 플러스 4. 자, 그 다음 마이너스 나머지 그대로 다 썼어. 그러면 이제 이 두 번째 식 보고 풀면 돼. 괄호가 소괄호, 중괄호, 대괄호 3종 세트가 나왔는데 누구부터? 작은 애부터. 얘부터 할 거야. 그러면 여기 다음 줄도 손 안 대는 애들은 그대로 쓰고요. 봐봐. 4 마이너스까지 쓰고 이 소괄호 계산한 결과 3 바뀌었지? 그리고 곱하기 3까지 그대로 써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식 볼 거야. 이 줄 거. 자, 쭈글쭈글한 요 중괄호 계산해야 되거든. 나머지 다 그대로 쓰고 요거 계산하면 4 빼기 3이니까 얼마? 1 하고 곱하기 3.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해야 되니? 대괄호 안에 계산해야 되죠. 대괄호도 봐봐. 정신줄 놓고 이제 순서대로 푼다. 요 정도 풀고 왔으면 여기까지 이제 이미 찐을 뺐다고. 여기서 정신줄을 놔. 마지막까지 정신 차리고 6 빼기 4 한 다음에 1 할 게 아니라 누구 먼저야? 곱하기 먼저야. 4, 1은 4죠. 6 빼기 4니까 2야. 자, 그러면 1 연결부호 빼기 2 뒤에 곱하기 3. 순서대로 풀지 마라. 자, 곱하기 먼저 해야 돼. 2, 3은 6. 그래서 1 마이너스 계산한 거 6. 1 빼기 5 했더니 답은 얼마다? 마이너스 5다. 이렇게 풀 거야. 실제로 이제 문제 풀어볼게. 자, 4번 봅시다. 문제에서는 얘네들을 푸시오가 아니라 순서를 나열하세요야. 자, 누구 먼저 해야 되나 봐봐. 제일 먼저 누구? 거듭제곱. 기역 먼저 해야 되죠. 그 다음에 그럼 얘를 해놓고 나서 소괄호 얘 계산해야 되지. 그치? 그러면 니은. 그러면 소괄호를 계산하면 이제 숫자 하나로 바뀌어. 그러면 이제 중괄호 봐야 되잖아. 중괄호를 계산하는 게 이 부호를 계산하면 중괄호니까 기역, 니은, 디귿. 그럼 중괄호까지 계산하면 여기가 이제 수 하나로 바뀌는 거야. 누구 더하기 2 하고 대괄호로 묶여있지? 자, 그 다음 리을 하면 되겠죠. 리을까지 하면 이렇게 길었던 애가 숫자 하나로 정리가 될 거고 그거 곱하기 3 이게 마지막이야. 얘는 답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순서대로네. 그치? 자, 그 다음 9번 계산하세요 그랬어. 밑에다가 웬만하면 순서를 써놓고 풀어보자. 누구? 얘가 1번. 그 다음 얘가 2번. 2번까지 풀면 여기가 수 하나로 바뀌어. 그러면 봐봐. 6 빼기 4 곱하기 삐리리 나누기 3이야. 그 다음 곱하기 먼저 해야 되겠지. 그 뒤에 나누기 까지 하면 이렇게 긴 게 수 하나로 바뀔 거야. 그 다음이 이제 6 빼기 누구 해서 이게 다섯 번째야. 순서를 먼저 정확히 해놓고 차분히 풀도록 해. 5에서 2 빼면 3, 3, 8에 24. 자, 그럼 봐봐. 6 빼기 4 곱하기 24 나누기 3이야. 순서대로 하면 안 된다고 그랬지. 자, 4, 이거 먼저 해야 돼. 곱하기 나누기 덩어리. 순서대로 4 곱하기 24 나누기 3 해도 되고요. 얘네들 얘 먼저 나눠서 해도 돼. 그치? 어차피 나눌 거잖아, 3으로. 8, 4, 8에 32야. 그러면 6 빼기 32. 그거 계산해서 답으로 쓰면 되겠지? 자, 그 다음 15번 봅시다. 누구 먼저 할까? 한 줄 한 줄 보면서 식 써가면서 손댈 거. 거듭제곱 먼저 할 거야. 괄호 통째로 묶어놓은 것의 세제곱이잖아. 그러면 괄호 부호마저도 세 번을 곱하는 거야. 음수가 홀수번이니까 얘는 정리하면 마이너스 1이 될 거야. 플러스. 자, 마이너스 2 괄호 통째로 묶어줬지. 그러면 이 마이너스까지 세 번 곱했다는 얘기야. 마이너스 8 곱하기 3 더하기 4. 그 다음 나누기. 자, 얘는 봐라. 괄호 밖에 거듭제곱이 있는 게 아니죠. 마이너스 2의 제곱이라는 건 이 괄호 있는 거랑 의미가 다르다고 그랬어. 2의 제곱에 그냥 마이너스 붙이는 거니까 얘는 마이너스 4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 됐어? 자, 그래 놓고 여기서 이제 중괄호 부분 우리가 풀어야 돼. 중괄호 풀면서 다시 한번씩 써볼게. 자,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3, 8에 24, 마이너스 24 플러스 4까지 계산할 거야. 그러면 이게 뭐지? 중괄호 부분 계산하면 마이너스 20 나누기 마이너스 4. 자, 이제 대괄호 안에 할 건데 더하기 나누기야. 그럼 여기 먼저 하겠죠? 자, 3 마이너스 마이너스 1 플러스 마마 플러스 5 대괄호 닫고. 자, 이제 대괄호 안에 계산하자. 마이너스 1 플러스 5니까 여기 계산하면 플러스 4가 되겠네. 3 마이너스 플러스 4야. 부호 정리해봐. 마플 마이너스 4는 얼마다? 마이너스 1이다. 자, 그 다음 20번 봐보자. 요거 계산하세요. 그랬어. 여기 먼저 해볼게. 거듭제곱 먼저 풀 거야. 0.5 곱하기 0.5면 5, 5, 25, 소수점 두 칸 앞으로 가니까 0.25야 얘들아. 그쵸? 그러면 다시 이제 쓰면서 풀어볼게. 3분의 1 빼기 2분의 1 곱하기, 자, 5분의 1이고 얘는 지금 분수로 고칠게. 10분의 2거든? 곱하기로 바꾸고 역수로 바로 써놓을게. 마이너스 3분의 2, 0.25는 100분의 25잖아. 근데 100분의 25는 기약으로 고치면 4분의 1이거든? 기약분수로 계산하는 게 훨씬 쉽잖아. 곱하기 4분의 1 이렇게 바로 써서 풀자. 자, 그러면 가로 안에서 순서대로 풀면 안 되고 요거 풀고 요거 풀고 둘이 요거 하는 거지. 자, 그러면 손 안 댄 건 그대로 쓰고요. 곱하기 5 1은 5, 5 20, 또 약분해서 얼마? 1 마이너스 1은 2, 2, 4, 더 이상 안 되니까 6분의 1. 자, 여기까지 됐죠? 얘 봐봐. 이 괄호 안에 얘 6분의 6으로 고치면 얘는 6분의 6 빼기 6분의 1이니까 6분의 5가 될 거고, 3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요거. <coughs> 넉넉고 있다가 또 순서대로 하지 말기. 곱하기 먼저 해야 돼. 그러면 요 위에다 할게. 3분의 1 빼기 12분의 5. 자, 거기까지 됐어? 자, 통분하자. 얘 얼마? 3, 4, 12, 4, 12분의 4거든. 계산까지 하면 마이너스 12분의 1입니다 하고 풀어내면 되겠죠. 자, 이제 필수 훈련 문제 봅시다.
마이너스 1의 거듭제곱. 마이너스 1의 거듭제곱은 절대값은 항상 1이거든? 그러면 이게 이제 또 주의할 게 마이너스 1 괄호 밖에 거듭제곱이 있을 때 이 n이 짝수이면 부호는 항상 양수였지. N이 짝수이면 양수면서 선생님이 1을 10번 곱하면 10이 아니라 1은 계속 곱해도 1이라고 그랬어. 그래서 짝수번 하면 마이너스 1을 짝수번 거듭제곱하면 플러스 1이 나올 거고 홀수번 거듭제곱하면 마이너스 1이 나올 거라고. 자, 되게 중요한 유형의 문제야. 3번 한번 봐볼게. 3번에 별표 하나. 막 100제곱, 103제곱 이런 게 나오니까 애들이 굉장히 어려운 문제인 줄 아는데 이거 굉장히 쉬운 문제다. 봐봐. 거듭제곱 먼저 풀고, 자, 마이너스 쭈구리 그대로 열고 마이너스 2를 괄호로 묶었어. 103제곱 홀수번이죠. 홀수번이면 얘는 얼마가 돼? 마이너스 1이 돼. 자, 연결부호 마이너스 그대로 쓸 거고, 자, 또 괄호 밖에 100제곱이야. 짝수번이지? 그러면 플러스 1이 돼야 되겠지. 2를 100제곱 한다고 100 아니라고 그랬어. 신경 써. 마이너스. 자, 마이너스 1을 101번. 그럼 마이너스 1이 나와야 돼. 야, 거듭제곱 계산하니까 얼마나 간단해지니? 여기 봐봐. 여기 중괄호 부분 이제 계산할 거거든. 이 앞에 마이너스 해놓고 마이너스 1에 마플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하면 마이너스 2. 뒤에 거 부호 정리해봐. 마마 플러스 1. 자, 여기도 부호 연달아 있지. 마마 플러스. 그러면 플러스 2에다가 플러스 1이니까 답은 얼마다? 3이다. 이렇게. 그 다음 6번은 별표 2개. N이 홀수라고 줬어. 자, 마이너스 1을 홀수번 할 거야. 그럼 얘는 뭐가 돼? 오, 마이너스 1이야. 자, 그 다음 n이 홀수인데 n에다가 1을 더하면 홀짝홀짝 반복되니까 짝수죠. 마이너스 1을 짝수번 하면 그렇지, 플러스 1이 되죠. 그 다음 홀수에다 2를 더하면 똑같이 홀수야. 자, 그러면 얘 부호는 그대로 쓰고 마이너스 1을 홀수번이니까 그대로 마이너스 1이 나올 거야. 이렇게 간단히 정리한 다음에 부호 정리할게. 마이너스 1, 풀풀 플러스 1, 마마 플러스 1. 요렇게 요렇게 없어지고 답은 얼마다? 플러스 1이다 하고 풀어내면 되겠지. 자, 그 다음 9번 봅시다. 9번 하기 전에 유형 설명할 거 없다. 9번 별표 하나 문제 볼게. 이런 문제가 나오면 어떻게 푸는지 봐봐. A가 0보다 작다. 그러면 A가 음수구나. B가 0보다 크다. 그럼 B가 양수구나 하고 알아내. 얘가 항상 양수인 것은 그랬어. 자, 마이너스에 플러스, 그러니까 A 자체는 마이너스야. 근데 B는 플러스인데 풀마 연달아서 마풀 하면 또 마이너스가 되지. 마이너스에 마이너스니까 항상 결과는 음수가 되겠죠? 그 다음 A를 제곱한대. 음수를 제곱하면 뭐가 돼? 플러스. B는 양수인데 양수를 제곱하면 플러스야. 플러스끼리 더하는 거니까 당연히 계산 결과는 양수가 되겠네. 답은 몇 번이야? 2번입니다. 하고 이렇게 풀 거야. 자, 그 다음 그 옆에 문제 봐봐. 요런 힌트를 줬을 때 부호를 부등호를 사용해서 나타내세요. 그랬어. 무슨 말인가 봐. A는 0보다 크다. 그럼 A는 양수야. 그런데 B는 A랑 B랑 더했는데 0보다 작대. 그렇다면 B는 0보다 작은 애겠지. 왜냐면 예를 들면 지금 결과가 A가 플러스 5라고 치자. 근데 B를 더했는데 결과가 음수가 나와야 돼. 0보다 작아야 돼. 그러면은 얘보다 수가 더 크면서 뭐 마이너스 7 이렇게 되면 둘이 했을 때 이쪽이 더 많이 갔으니까 마이너스 2 이런 식으로 나와서 0보다 작은 결과가 나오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알아낼 수 있는 건 B값의 정확한 값은 모르지만 B가 음수다라는 건 알 수 있는 거야. 그러면 A 곱하기 B는 A는 플러스였고 B는 마이너스였어? 얘네들의 부호. 그러면 A 곱하기 B는 부등호 쓰라 했으니까 0보다 뭐 한다? 작다. 풀마 마이너스니까. 그치? 요렇게 써줘야 돼. 진도가 다 끝났다. 자, 여기는 단원평가는 시험 보는 거니까 너희 힘으로 풀 거야. 자, 아까부터 한 거. 여기 혼합계산 첫 번째 거부터 문제집 끝까지 다 풀어가지고 선생님한테 확인 받고 모르는 건 선생님이 따로 설명하도록 할게. 어려워. 혼합계산 부분 많이 어려워하기도 하고 식이 복잡해서 처음 하면 당연히 실수도 하고 할 거야. 근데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순서 정확히 부호 실수 안 하게 잘 풀어서 확인 받도록 하자. 고생했어.